엄마야. 화장 끝. 술 마신다.
안 만들었으니까.
짜잔.
야, 오늘 화장도 잘 된 거 같지 않니?
나?
나, 나, 나.
나? 나? 이렇게 딱 붙이고 가는 거야. <laughs> 원래 이마에 붙여야 되나?
이말 붙여야지 원래.
오. 저기요. 좀 주세요. 주세요. 스무 살 되는 날. 그럼 나중에 친구들 오면?
만나요. 어, 야, 저기 지금 문 두드린다. 야, 열어주지 마라, 열어주지 마라.
정녕.
맞아, 원팀, 원팀.
난 지금 어딜 가나요? 치킨이랑 술을 사러 갑니다.
와!
와, 진짜 춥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저거 내 거 아니?
<laughs> 바닥에.
치킨 받으러 왔는데요.
짜잔.
짜잔!
짜잔.
팔 분 동안 뭐 먹을지 정합시다.
그니까. 아니야, 우리 이거부터 그럼 결정할까?
아, 근데 우리 페트로 사는 게 낫지 않아? 차라리. 페트가 낫지? 어, 우리 우리. 야, 이게 순식간이다. 진짜? 그냥 한 페트 두 개 사도 된다.
사 분 남았습니다.
사 분 남았어. 가자, 이거 일단 이거 하나랑 치킨 꺼내고 이거 사러 가볼 거예요.
일 분 남았는데?
와,
청소년 판매 불가 상품입니다.
결제했어. 진로 is back.
테라.
짠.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이쁘다. 그니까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진짜.
이거는 요즘 유명하다는 그 맥주 테라입니다.
이게 진짜 아, 치킨 나왔다 이거. 치킨 두 조각
아니야, 이게 찢어졌는데 어떡하라고.
이렇게 들어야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치킨 두 개 나왔다 이거.
위하여 해야 되는데.
그래, 뭐 해야 되지?
이거 원샷?
살루테, 살루테.
원샷 하는 거야?
어, 어, 이거 원샷, 이거 원샷. 우리들의 성장을 기원.
에이, 어글거려라.
우리들의 발전을 기원하며 성기 발기.
야, 잠깐만.
시작.
우리의 스무 살을 위하여.
우리의 스무 살을 위하여.
너무 맛있겠어.
아, 나 보고 싶은 거 아니야? 내 눈속에 담긴.
헬스보이 헬스보이.
아, 근데 이거 나 근데 이 콩은 처음이야.
해봐, 해봐.
아씨! 와, 됐다.
나
오.
알코올 먹은 것 같아.
네, 박진영 나오셨.
빨갛지?
저분도 아니 저분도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
야, 진짜 빨갛다.
빨갛지? 더 빨갛다.
와.
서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아, 게임.
있다.
십팔.
왜? 어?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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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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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아, 맞다 아파트. 빼라 빼라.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안해.
둘, 시작. 세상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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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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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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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왜?
니 오해야지.
뭐야?
내년에 우리의 연애를 기원하며 건배!
술이 모자라서 다시 사러 가고 있어요. 여기 한 명은 뻗었고요. 얼굴이 벌게졌어요. 짠! 대성에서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은 네 시 십사 분.
이 안 관심이 많나 보다 이런 생각. 야, 또 내가 뭐야 뭐야 했던 것 같아.
기억 안 나.
그러면 한 잔 더 해. 한 잔 더 해.
나 기억 안 나. 나 뭐 했지?
눈물 날 것 같아 또 갑자기.
왜 저래 갑자기. 얘 좀.
약간 너무 힘든 임생을 살아오니까 진짜 사람이 약간 뭔지 알겠지?
그래, 그렇다. 알지, 알지.
사람이 아니 아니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아 나 약간 아 나 매운 거지 방금 전에.
운다, 운다. 빨리 우리 차. 봉봉, 봉 그러세요?
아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봉봉. 지금 몇 시인가요? 여섯 시 와, 이십일 분. 와, 우리 때까지 버텼다.
보이나요?
여섯 시 이십일 분. 나중에 친구들 오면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이제 그거 하자. 게임하자.
보고 있어.
여자 편한 걸 봤네.
야, 제발 적당히.
난 다 챙겨왔지. 별로 아니야.
아, 그만 그만.
우린 되게.
이거 설마 원샷 못하는 거 아니지?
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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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서진.
네.
아니 너무 야, 니네 이름 알아?
저 아. 이름
그래, 야, 이름 모르잖아.
아, 맞네. 김희진, 얘는 서린.
김희진. 김서리.
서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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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린.
김서리.
아니, 서린. 매사, 매사,
서린.
서리.
이름이 린이야.
어. 서리. 성이 서고 이름이 린이야.
얘는
나는 김희진.
김이 아 많이 들었어.
아, 진짜.
얘 박한 친구라며. 많이 들었어.
우리 아무도 안 하는데. 우리
자, 양서진, 양서진,
양서진. 양서진.
출석 출석
박현주.
네. 강비.
야요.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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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
아, 여기 당연히 원샷이겠죠?
게임 스타트. 이중 모션. 아싸 똑똑. 아싸 울라 울라.
아싸 으스 으스.
아싸 찰랑찰랑.
아싸 찍찍.
아싸 똑똑 아싸 니니 아싸 찰랑찰랑 아싸 찍찍 아싸 찍찍 아싸 찍찍 아싸 울러 울러 아싸 으스 으스 아싸 으스 으스 에브리바디 으스 으스 아싸 니니 아싸 찰랑찰랑. 아, 근데 니 처음에 니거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 뭐니 안 취하나.
야, 진짜 멋있긴 한데 좀 무섭다.
아,
너네 다 야, 이거 하지 말자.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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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소주 잔은 몇 잔이야 이게 도대체?
한 네 잔?
어, 네 잔을 한 방에 마셔. 나 아까 한 잔도 못 마셨어.
아, 가보자. 우리 스무 살 아이가.
안 걸리면 돼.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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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팔, 십구, 이십.
와.
마셔라 마셔라.
와. 술이 들어간다.
와.
언니 당연히 원샷이겠죠?
와, 다 마셨다.
좋아하는 랜덤 게임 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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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서진.
네, 박현주.
네, 서린.
네.
취하고 싶다더니 많이 쭉쭉
많이
드세요. 근데 얘 생각보다 술 좀 센 것 같음.
그니까 이 혼자 안 취함.
와,
다
국민이
좋아하는 홍삼 게임 스타트.
게임 아싸 니니
아싸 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언니 왜요?
어, 뭔데?
언니 왜요?
이 뭔데?
오케이 오케이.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하냐.
하나 둘 시작. 김 히 지 아 원샷.
와.
야 이제 이제 적당히 하기. 이제 이제 양.
야 적당히 술이 없다.
아니 얘가 계속 더 사자고 했는데 내가 말렸어.
아까 내가 더 사자고 했는데 그냥 마시면 안 돼?
뭔 상관이야, 그냥 또 사러 가면 되지.
좋아 좋아.
훈민정음 훈민정음 디귿 디귿 기읍.
뭐?
쭉쭉쭉쭉쭉쭉쭉.
어깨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달골됐잖아. 니가 타야 돼 이제. 니가 또 타야 돼.
와 대박. 야
이번엔 봉봉 소주를.
야.
오야.
아 뭐를 위하여 할래?
아, 내가 해도 될까?
아.
우리의 성공을 기원하여 발전을 기원하여 성기 발기.
와!
원샷 원샷.
난 진짜 기원사가 제일 마음에 들어.
벌써 취한 거야? 어 서운해 서운해. 나 축배를 들으라 야. 야 설이나 뭐해? 설이나 왜 갑자기 봅슬레이 타?
괜찮다 할 수 있다.
야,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취한 거 같은데?
아니 한 번만 더 하면 돼. 야 솔직히 여기서 안 아니.
우리 다 취했어. 하늘에서 내렸어요.
몰라.
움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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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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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어, 어떻게 알아? 다시 하자.
좋아하는.
설이나 설이나 정신 차려.
야, 왜 이래?
이중 모션 이중 모션.
이거 먼저 하는 거지. 아싸 울라 울라. 아싸 봉봉. 아싸 빡빡. 아싸 찰랑찰랑. 아싸 찍찍. 아싸 이명박입니다. 아싸 똑똑. 아싸 울라 울라. 아싸 니니. 아싸 똑똑. 아싸 찰랑찰랑 아싸 찰랑찰랑 아싸 봉봉.
아싸 봉봉.
너요 너요.
지.
아 원샷.
원샷.
아 바뀌어주고 해야 되는데.
니나 니니.
이진이 아니라 야, 김이지 마.
희린이. 희린이.
아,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야.
아, 일단 내가 사올게. 내가 사올게.
니.
아, 나, 나 지금
나 진짜 괜찮다.
아니 얘
괜찮다. 저 이따가 변정민 있다.
아니다. 아니 내가 나갈게 내가.
야, 니야.
전혀.
니 하자, 니 하자.
왜?
미쳤네.
이 사이.
잘 갑니다.
어, 와봐, 일로 와봐.
야, 니 대가리부터 정신 가노.
지금 시간 일곱 시 십사 분 사십삼 초.
너무 민폐 민폐 진짜 미안해.
아, 미치겠다.
야, 봉봉 먹어. 빨리 일어서. 그래서 야, 이렇게 이렇게. 아, 야, 야. 이렇게 바로 바로.
어.